야, 까까? 까까? <laughs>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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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딸기 좋아? 엄청 오랜만에 먹는다, 딸기, 그치? <laughs> 이 맛이야. 하하. 이 맛이야. 엄마 주세요. <laughs> 엄마 주세요. <laughs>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시라고요. 엄마 주라고요. 엄마 줄까? <laughs> 엄마 주세요. <laughs> 엄마 주세요. <laughs> 엄마 주세요. <laughs> 또 입에 다 안 넣었어. 너무 커. 너무 커. <laughs> 너무 크잖아, 봐봐. 조금씩 먹어야지. 맛있어. 엄마 주세요. 엄마 주는 거야? 세, 세 엄마 줬어. 주세요. 아. <laughs> 착해라. 엄마 준 거야? 주세요. <laughs> 주세요. <laughs>